오늘은 이렇게 저의 화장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아침부터 화장을 했습니다. 띠름.
빨리 가야 되나?
그게 좋지 않겠어? <laughs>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, 오빠가 왔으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아니. 누, 누구세요라뇨? 아, 옮기시면 안 보이잖아요.
왜 주시냐면
보세요. 그쵸? 안 보이죠?
이거 올릴 거죠.
네.
또. 안 돼, 안 돼.
아, 왜?
안 돼, 안 돼.
내 노랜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왜 안 돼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 번만 더 말해주시면 안 돼요?
네. 처음 뵙겠습니다.
<laughs> 민보린이요.
성함 어떻게 되시죠? 네. 아주 반가워요.
네.
이뻐, 이뻐, 이뻐.
<laughs> 땀 박스. 감사합니다.
찍었어.
으하하. 과연 몇 킬로일까요? 내기할래? 나 쪘을 것 같아, 빠졌을 것 같아.
어제 몇 시였었는데?
였는데.
거기 기둥을 잡았겠지.
응, 키 좀 잡으면 올라가서 될 것 같아. 아빠, 근데 키를 아빠가 막아야 돼. 어떻게 해? 여기서 그냥?
돌아.
돌아? 아! 내가 볼 때 어제 됐으면. 근데 어제 내가 따, 떡볶이랑 치킨 먹었잖아.
그래, 알았어.
어? 이렇게 가리기 힘들게 왜 이렇게 찍히지? 아빠 이거 봐.
음.
그거 안 잃어버릴 수 있어?
아니, 잃어버릴 수 있어.
그러면 그거를 아빠 내 지갑에 넣어줘.
여기?
어. 저 편지를 써가지고 네, 뭐지? 그 <laughs> 이렇게 썼는데 여기 막 똑같은 편지 썼어요. 어쩌다 보니까 네 장 해놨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한번 다, 다 읽어보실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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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너 너무 잘려, 우리나. 상체 위주로 찍을게.
괜찮아.
오, 다들 찍어야 되는 건가?
짱이지? 여기서도 훅 넘어지지 않고 엉덩이를 빼서 앉는, 어?
응, 응.
어, 할 수 있어.
응, 야오.
엉덩이 빼서 앉는 느낌.
응, 응. 내일 이제 드디어 훈련소로 들어가는데
무서워요.
소감 한 말씀.
근데 뭐 그 거기서 재활 엄청 많이 하고 막 좋아하는 사람들도 못 보고 혼자 계속 있고 이런 건 무섭지만 집을 가야지.
음. 음. 집으로 와.
가서 내가 힘들면 힘들수록, 그러니까 마음이 힘들면 힘들수록 더 재활을 열심히 하, 하게 하면 되니까.
<laughs>
왜냐면 집에 가고 싶은 거니까.
음. 음.
벌써 여기도 사십 일이 되었고요. 장난 아니지?
그러니까.
벌써 다음 주에 강원도에 첫눈이 올 거라네. <laughs> 나는 분명히 여름에 내려왔는데 말이야.
음. 음.
그래서 집에 가고 싶으니까 미친 듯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. 그래.
열심히 하다 보면 잘할 자신 있으니까.
응원한다. 얘를 어떻게 거기에 혼자 놔두나 막 하면서 막 가- 마음이 아픈 거야. 막 여기 가슴에서 계속 울고 있어, 엄마가 막. 보린이가 그래도 많이 지금 씩씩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서, 그리고 좋은 곳에서 재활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무조건 안심되고, 보린이가 마음이 무너질까 봐 그게 엄마가 걱정이 제일 돼.
또 울 수도 있고 또 힘들 수도 있고 한데 어, 금방 나는 다시 괜찮아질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어.
음, 음, 그래.
나가고 싶어요. 그래도 기분이 좋은 게 내일 진짜 사십 일 만에 바깥에 나갈 수 있는 거잖아.
음, 그치?
사복 입고.
그러네, 보린아. 진짜 그러네.
응, 밖에 너무, 밖에 너무 나가고 싶지.
밖에를 못 나갔다, 그치? 근데 처음 나가네, 이제. 음,
그래서 아빠가 창문 열고 차에 타 있으래.
음.
자, 조금이라도 더 바깥에 공기를 마시라고. 빨리 꺼.
안녕.
귀여워.
응원해요.
안녕하세요.
음, 녀석이.
아이고,
아이고, 녀석이.
죽었어요.
죽였어요?
네.
음, 뭐 하고 있어?
이거 그냥 찍어 놓으려고요.
어, 찍어놓으려고? 다리 안 움직여져?
네. 진짜 한 이 정도. 이 정도 할 수 있어요.
그 정도면 움직여?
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
그래서 외삼촌한테도 얘기한 게 진짜 엄마는 너무 슈퍼우먼인 것 같다고.
응. 엄마는 원래 체질이 완전 튼튼 체질.
어떻게 그러지?
체질상. 체질상 그런 거야.
저 엄마보다는 네.
이, 이모, 이모가 엄마처럼 하면 이모는 벌써 죽었어.
죽어요?
<laughs> 그래요. 몸조리 잘하고, 어, 이모 간다.
네. 네.
음, 음.
맛있게 드세요, 저녁.
힘내, 힘내.
감사합니다.
그래요. 알겠어.
안녕히 가세요.
조리 잘하고.
네.
음.
음.
그러니까.
천천히 먹은
허리에 베개 놔야 될 것 같아.
그래 받치면 더 좋을 거야.
예.
편할 거야.
어떻게 할까요?
네, 약은 다 받으셨나요?
잠깐만.
예.
아유, 머리가 걸려갖고 머리가
왜 이렇게 아,
아니 전화가 와가지고.
응.
올려요? 빨리 좀 말해야 되겠다.
지금 혹시 어디가 제일 아프셔요?
네?
어, 지금 오셨네.
아빠 통증 있다고 보호자님 머리?
머리가 너무 아파요.
다른 데는 아픈 데 없고요.
다 아픈데 머리가 제일 아파요.
그럼 머리가.
아, 살려줘. 와, 와, 와.
한번 올라가봐.
그거를 두르게? 우와! 나 빗 있는데. <laughs> 우와, 가리려고? <laughs>
미용실 같아. 약간 수건까지 들고 있어서.
그지? 아바라바라바.
개신났네.
바라바라바라. 여러분, 제 눈앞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? <laughs> 이거를 이제 날치알 한번 찍. 자, 이것도 다 작업 치료야. 주말에 주말에 못 하니까.
웃기고 있네.
육 층 팔찌 끼셨나요? 팔찌. 네. 야, 가서 노래나 부르자. 어때? 오늘도 하나 영상을 찍어서 올리자. 그치? <laughs> 살 빠졌다.
아니, 그게 아니라.
그래서 그만 그만 가. 그래서 그리고 지금 저기 앉아. 고정만 해줘. 오케이. 할 일 다 했어, 유빈아. 이제 쉬어. 여기 누워서 쉬어. 아유, 아유, 다리 내리고 있어야겠다. 아유. 열받았지? <laughs> 말랑 수준이 아니지 않냐? 거의 물 아니냐?
약간 그 연골뼈.
어. 이상해.
위험하니까 안 내보내는.
아, 진짜. 난 언제 갈 수, 언제 밖에 나갈 수 있는데. 주말에도 못 가잖아. <laughs> 무슨 전이라고?
두부, 고기, 브로콜리.
와, 두부 고기 브로콜리 전. 아주 소중하게 먹어볼게. 나 처음 듣는 전이거든.
아니, 완전 웰, 웰빙 푸드임. 이런 것들? 이런 한 개짜리를 완성.
이거 할까? 좋아. 받는 장면을 찍었어야 되는데. 저한테 이렇게 주셨어요. 저 열심히 하라고 더. 근데 주시면서 엄청 귀엽게 엄청 부끄러워하시면서 주셨는데 그 모습을 담지 못해서 너무 아쉽다. 긴 투병의 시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재활하며 나아지고 있는 민보리님의 모습은 정말 큰 용기이자 주변 사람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줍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괜찮기만 한 줄 알았죠? 네.
그만 울 거야. 안 흘렀다고. 영상을 키면 눈물이 들어가거든. 또 맺혔다가 흐르지 않았지. 나는 할 수 있어, 강아지.